여기까지만 가겠어.
요한 사복음서의 저자잖아요. 기둥을 보시면 네 개의 기둥이 있었다. 우리 왜 라오디게아 교회도 보셨죠? 강대상에 이 네 개의 기둥은 사복음서를 가리켰다. 그래서 여기가 강대상이라고요, 지금. 강대상 위에다가 지금 요한의 무덤을 세워놓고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죠. 유럽 예배당 같이 그래서 성인들을 기억하는 그 예배당들이 있고 무덤을
예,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요한의 무덤이래.
거기서 말씀을 선포했던 거죠. 그래서 아마도 이 교회는 313년 초창기 때 예배당이 세워졌다가 저 오른쪽 기와 있죠? 저게 제일 먼저 세워진 예배당입니다. 조그마한 예배당이었다가 530년대 도명식으로 예배당이 만들어지고 나서 다시 세운 거예요. 그때 저 예배당을 무너뜨리지 않고 기념관으로 사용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당 안에 기념 memorial hall을 세워놓고 웅장하게 3층으로 예배당을 올렸던 도명식으로 만들어 놓은 제일 큰 예배당을 여러분들 보시는 거예요.
저 뒤에 성벽은 뭐야?
저게 12세기, 13세기 때에 바로 셀주크 터키가 여기를 쳐들어오면서 그들의 성채를 쌓아놓은 거죠. 그러니까 오스만 터키에게는 굉장히 오래된 자기들의 유적이 되겠죠.
셀주크 터키의 후예가 오스만이야?
같은 터키인데 왕조가 달라요. 셀주크 왕조 끝나고 나면 오스만 왕조가 되는 거죠.
최초에 있던 저 교회 가볼까?
이렇게 해서 여기를 점령에 들어왔습니다만 전부 다
어디를 가?
이게 교회였다가 최초에 생긴 교회.
무슬림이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어쨌든 뭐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저게?
네.
그 조그만한 데가?
네.
사랑하라, 그렇죠? 사랑하라. 우리 목사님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그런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laughs>
물어봐봐요, 저게.
하나님은 봉사다라고
어?
최초의 교회라는 거야?
하시잖아요. 하나님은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셨던 분이고 그것이 바로 예수님 이 땅에 보내셨다는 걸 알 수
그러니까. 형.
어느 게 본당이라는 거예요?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역설했던 사람이 역시 요한이었고요.
이게?
예수님과 늘 함께했던 요한은 예수님의 말씀을 삶으로 풀어갔던 사람이었다.
아니, 저게,
그래서
아니, 저게 최초의
요한이
300년이 지었다.
교회라고요? 저게 못 들었는데, 저게.
자, 저게 300년대 후반에 먼저 지어졌던 예배당이에요.
예. 조그만한 저게 뭐야, 저거.
네, 예배당이라고요. 예배당이었다가 500년, 200년이 지나고 나서 이렇게 크게 예배당을 다시 지었다고요.
이 전체가, 아,
그러니까 저거를 부시지 않고 그대로 내버려 두고 저걸 포함한 채 예배당을 크게 지었다. 예.
전체적으로 더 크게 확장시켰다.
예. 지금 우리가 본당에 있는 거고 강대상에 있는 겁니다. 강대상. 강대상에다가 요한의 무덤을 놨다라는 거죠. 물론 이 무덤을 유해를 누가 가져가냐면 역시 로마 교황청으로 가져가 버리죠. 그 당시에는 또 성인들의 유해, 이거를 가지고 있으면 더 권위가 있다고 봤기 때문에
굉장히 컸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 당시 이 아시아에서 가장 큰 예배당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만큼 요한의 영향력은 컸다라고 보시면 돼요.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다녔고 바울 기념교회들이 좀 세워지긴 했습니다만 이 일곱 교회는 역시 요한의 영향력이 컸다. 목회자 요한을 불렸기 때문에 교회들이 많았고 교인들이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신앙생활을 해갔고
했다고 하죠?
초창,
이제 앞쪽에 가니까 앞쪽 나오고 나면 이제 들어가요. 이거 다 예의가 있고 순서가 있는 제가 먼저 뭐 할 수 없어요. 이거는 먼저 사도 요한을 기념한 오늘 주초 위에 세워졌고 우리가 생을 마감했던 자리에 세워진 예배당을 보고 계신데요. 자, 여기가 오리지널 최초의 예배당입니다. 여기 빨간 벽돌로 여기 지금 기와 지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까지가 예배당이었어요. 여기가 초창기 300년대에 그때는 재정적으로 열악했잖아요. 그러니까 지하에 숨어 지내다가 누군가의 집에 있다가 나와서 기독교의 자유가 선포되니까 예배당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만들어 놨다가 537년 이후에 웅장하게 예배당을 지으면서 허물지 않고 예배당 안에 들어와 있었던 거예요.
아이고, 최초의 예배당. 최초의 예배당.
그럼 여기는 뭐를 썼냐면 바로 헌금하잖아요. 헌금 계수위원들, 헌금 창고, 여기가 왼쪽입니다. 그래서 헌금 창고 재정부, 네, 그 장소
저녁을 세대래요.
이 큰 건물을 들어섰을 때는 여기에 이 성찬의 기준이 재정위원들 헌금을 보관하는 곳으로 만약 지금 보시면 프레스코가 그냥 남았어요.
재정부실이 이 정도면은 굉장히 많았죠.
1900년대 보면은 왼쪽에는 마리아, 오른쪽에는 요한.
성전이 이렇게 클 때는 3,000명이 아니라 10,000명도 모이는. 세상 예배당 안에 찍었어요? 안 찍혀잖아, 어두워서.
재정 계속 다 했어요. 재정이 많이 안 나온 거 보니까 재정이
어머니
재정부정이에요. 재정부정.
여기에 네 개의 위에 폭발을 만들었고 그 안에 보시니 가족을 위로하면서 이 시간에 유가족을 위로하면서 이제 하늘나라로 천국으로 환송하는 예배. 그러면서 함께 찬송하고 가족을 위로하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건 역시 하늘나라를 소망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예배를 드리며 위로했다는 것. 이게 바로 교회가 할 것을 공간화 해놨다는 거죠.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건 재정이 많았다. 나라가 국교가 기독교였으니까 이런 것들이 가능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자이크를 다 만들어 놓은 건 로마 시대였기 때문에 이렇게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 왜 항아리가 보이느냐? 여기는 평상시에 발인식하면서 성찬위원들, 성찬, 포도주죠, 포도주 준비해놨다가 성찬위원들 모이십시오 하면 여기서 또 기도하고 또 성찬 준비하는 그런 홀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 방으로 한번 저기는 안 나왔죠? 여기 나왔는데. 교회가 하면은 여기가 바로 Baptist 침례 장소는 거죠. 교회가 해야 되는 것은 예수 믿고 변하여 새 사람 되게 하는 게 교회의 역할이라면 끊임없이 가르치고 성경 교육시키고 3년 동안의 교육이 끝나고 나면 바로 교회가 그에게 세례를 베풀 때 여기서 베푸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두 명의 목사님이 양쪽에 서시고 한 사람이 내려오면 물이 흘러가게끔 만들어 놓고 들어와서 그 목사님이 이렇게 누르는 거죠. 눌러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이 세례를 베푸는데 이렇게 들어왔다가 이쪽으로 나가는 거죠. 그래서 요 요한교회의 침례탕이 좀 독특합니다. 다른 데 침례탕은 들어왔다가 나가는 이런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지만 여기는 들어왔다 나가는 거죠. 이것을 이제 잘 아시는 김진산 박사는 우리가 이렇게 예전에 삶이 이랬지만 예수님을 만나서 그렇죠? 물과 성령으로 세례받으면 변하여 다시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난 살아가겠다고 하는 하나의 퍼포먼스가 아니었겠느냐라고도 김진산 박사는 풀어가고 있어요. 침례교단 목사님들이 왔을 때 그럴 수 있다라는 동의를 하셨어요. 그래서 아마도 이렇게 교회마다 침례탕이 다른 건 그 교회의 형편과 구조의 차이가 있습니다만 요 퍼포먼스 좀 달랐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게
요거는
여기. 아, 여기 성탄식, 여기가 세례장이잖아요.
저걸 옮겨놓은 게
네, 옮겨놓은 거예요. 저 일하고 있으니까. 자, 여기가 세례 베푸는 곳이었고, 여기가 뭘까요, 그러면? 장로님들. 네, 장로님 교회에 감독들이 앉아 있으면서 뭐 하죠?
사진 찍으려면 여기 와서 이거 하나 찍어가지고 가세요.
축하해 주는 거죠.
저기 간판.
축하하는. 그래서 요한복음 2장의 얘기처럼 예수님이 세례 받고 나오실 때 하늘문이 열리고
세례처럼.
오.
소리가 있어 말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기뻐하는 자라.
요거하고 요거 같이 있어야 돼.
세례 받을 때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잖아요.
네.
세례 베푼 자 예수님도 우리에게 제자 삼고 실이라고 해요. 여기서 주일학교 중고등부 말씀을 가르치는 공간이에요.
음, 음.
그래서 항상 건물이 있고 원이 있으면 여기는 가르치는 자, 높은 사람들이 앉아서 권면하고 가르치는 자. 이게 바로 바실리카 양식이었어요. 그래서 로마 사람들은 직사각형 모양을 만들면 항상 한쪽에는 원형으로 만드는데 여기서 앉아서 재판을 하거나, 그렇죠?
야, 위에 또 땡겨.
뭐 권면을 하거나 리더가 여기서 서서 설명을 할 때는 항상 여기란 말이에요. 여기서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중고등부 학생들 가르치지 않겠어요? 예배와 교육이 항상 같이 겸했던 공간이 바로 이 기독교가 자유로워졌던 비잔틴 시대 예배당의 구조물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새신자 교육실 뭐 다 써있겠죠.
그냥
이 중간중간에 공간이 많아요. 공간이 많기 때문에 복도라고 보셔야죠. 복도. 사람들이 이동하는 공간. 뭐 수천 명이 모였다 그러면 사람들이 통행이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 그 다음에 저희는 여기가 지금 예배당 들어가기 직전의 문입니다.
Onun bu
자, 예배를 드리고 나와서 요 이게는 바로 식사 공동체죠. 그래서 고대부터 되게 중요시 여겨왔던 함께 식사하고 함께 삶을 나누는 공간, 식사 공동체라는 장소가 있었다라는 거고, 앞으로 오셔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자, 여기가 식사하는 장소였습니다. 식당. 그래서 여기 와인, 포도주가 많이 보이실 거예요. 묻어놓은 포도주들. 묻어놓은 게 아니라 사실은 이게 오랜 세월 지나면서 지금 땅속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근데 중간에 식사
자, 지금 저희 바다 보이시죠? 저 멀리, 저 정면에 지금 바다가 보여요.
네. 네.
저게 에게의 바다란 말이에요.
음,
그럼 저기 바다에서부터 요 앞에까지 물이 들어왔었어야 된다는 거죠.
네. 네.
여기까지 물이 들어오게 만들어 놓고 항구 역할을 만들어 놓고 저 안쪽에 두 개의 산이 있잖아요. 조그마한 산. 그 안에 쏙 들어가 있는 게 에베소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완전히 적으로부터 이 요새처럼 만들어 놓고 그 안으로 배가 들어오게 하면서 저 바닷물이 여기까지 들어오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음.
근데 지금 양쪽에 산이 무너내리면서 앞이 막히니까 여기가 늪지대가 되고 오늘날은 이렇게 개간이 돼서 농사 짓고 있는 겁니다.
아마. 음.
여기가 또 뭐,
자, 요거는 셀주크 터키. 지금 셀주크 터키가 역사적으로 보면 12세기에 많이 들어와요. 먼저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들어와서 세웠던 모스크입니다. 이자베이라고 하는데 예, 여기 이 모스크를 가리킵니다.
이사베이가 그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굉장한 유적이죠. 저 성과 더불어, 셀주크 성과 더불어 그들의 저게 기도탑 보수 중이에요. 미나레트라고 하는 기도탑을 지금 보수하고 있는 아주 오래된 모스크 중에 하나입니다. 자, 중요한 게 저기 하나 있어요. 왼쪽에 기둥이 하나 남아있는 거 보이시죠?
네.
자, 저게 2000년 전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만 해도 세계 7대 불가사의다. 저게 바로 아르테미스, 아데미 여신전이었어요.
아, 저기가.
자, 에베소에도 있지만 에베소에는 작아요. 이게 제일 컸던 겁니다. 여기에 바로 금신상 또 세워져 있었는데 바로 그게 어저께 사데에서 금 많이 나왔잖아요. 거기서 만들어서 여기다 보내준 거죠. 여기에 저런 높은 18m짜리 기둥이 133개가 있었다. 웅장했던 이 아르테미스 신전이 여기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럼 뭐합니까? 저희 물이 끊기고 사람들이 발길이 끊어지니까 여기도 이제 역사 속에서 사라지는 거죠. 자, 문제는 역사 속에 사라졌어도 건물은 왜 다 어디 갔느냐? 여기가 있죠.
주워다가 다
예, 테오도시 왕 황제가 392년에 기독교만이 종교다 하니까 모든 신전을 파괴하라고 해요. 그래서 거기에 133개의 그 화려한 이 대리석 기둥을 끄집어다가 여기다가 그래서 이 예배당을 세우는데 다 쓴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가 웅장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제일 컸던 아르테미스 신전이 있었어요. 기둥을 다 가져오고 재료를 다 가져와서 이 예배당을 올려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왜 어저께 사데교회는 안 올려요? 그게 이제 question mark예요. 왜 사데교회는 그 아르테미스 신전의 기둥을 인용해서 예배당을 만들지 않았느냐? 저도 한국까지 하늘 나가서 물어보고 싶어요. 그러면 이 지도입니다. 돌로 만든 지도. 여러분들이 요 바다, 저기 바다, 에게해 바다, 그렇죠? 그 다음에 예, 에게해 바다 옆에 산, 그 앞에 보이세요? 지형하고 다 비교해서 보시면. 그 다음에 이쪽에 두 개의 언덕, 왼쪽에 저 안에 에베소가 있잖아요.
언덕 있네.
여기 두 개의 언덕. 이 산이 피온산. 저 왼쪽이 피온산이라고 해요. 피온산. 그 다음에 우리가 있는 위치는 여기 호흡 파져 있는 거. 네, 여기서 지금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거. 여기서 지금 이렇게 바라보는 각도랑 똑같잖아요.
요거 에베소네.
네.
요거 에베소.
이게 에베소라고요. 그리고 저 바닷물이 이렇게 들어와 있었다. 여기가 다 바다였다고요. 예. 근데 여기가 물이 토사가 쌓이면서 여기 들어오는 입구가 막히니까 물이 안 들어오니까 항구의 역할이 배가 못 들어오잖아요. 역사 속에서 사라진 거예요. 역시 자연재해 앞에 완전한 거, 오래 가는 건 없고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영원히.
사진 찍으시고 주변도 좀 보시면서 오늘 걸어가겠습니다.